봄이 오는 것을 막아보려는 마지막 눈과 추위처럼 탄핵을 막아보려는 자들의 마지막 발악을 봅니다. 계몽되었다는 헛소리를 하고 야당이 독재를 하고 있다는 억지를 부리고 자신이 벌였던 일들을 다 자신이 한 것이 아니라고 입에 침도 바르지 않고 거짓말하고 난동꾼들을 부추겨서 법을 집행하는 곳을 폭력으로 쳐들어가고 지나가는 사람들 중국인이냐고 혐오를 부추기고 탄핵이 되든지 말든지 예수를 빙자해서 자신의 탐욕과 이익을 챙기는데 혈안이 되어 있고, 그리고 한 줌도 안 되는 윤석열 지지 세력을 엄청나게 많은 것처럼 보도하는 기더기 언론들, 이들을 이용해서 아직도 자신들의 정치 야욕을 부리고 있는 국짐당 국회의원과 지지자들, 이 사람들의 사라짐을 꼭 봐야겠습니다. 윤석열이 탄핵되는 날, 윤석열과 함께 사라질 그 사람들의 모습을 꼭 볼 것입니다. 쳐들어가겠다고 난리치고 고래고래 소리치고 돈 달라고 아우성치는 악마 같은 벌레 같은 인간들의 모습을 볼 것입니다. 장계 성당에서 윤석열이 탄핵, 탄핵되는 날 박수치고 환호하며 돼지를 잡을 것입니다. 탄핵되는 날까지 함께 수고한 모든 사람들의 어깨를 두드려주며 모두 수고했다고, 추운 눈 오는 날 은박지 뒤집어쓰고 있던 마음이 따뜻했다고, 찬란한 응원봉을 흔들던 그 손들이 아름답다고, 마실 거와 먹을 거를 나누어 먹는 그 나눔이 고맙다고, 그래서 우리가 민주주의를 지키고 우리 모두를 함께 지킬 수 있었던 공감과 연대를 이제는 함께 마음껏 기쁘게 행복하게 즐기자고 축제를 준비했습니다. 윤석열이 탄핵되는 날 장계성당으로 오십시오. 기쁘고 즐겁게 돼지를 잡읍시다. 그날 우리가 걱정했던 것, 두려워했던 것 다 던져버리고 윤석열의 파면을 기뻐하며 행복한 축제를 만들겠습니다. 모두 환영합니다. 기쁘고 행복한 마음으로 오십시오. 탄핵이 되는 날 하루 종일 돼지를 굽고 있겠습니다. 꼭 오십시오.